아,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본인이 이런 일 하세요? 아니에요.
아니, 이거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전문이시네. 공구 보니까.
영업을 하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들어가자마자 안녕하세요, 저는 유리창 청소하는 사람인데요 하면서 전단지를 이렇게 제가 드리거든요. 사장님께서는 당연히 경계심이 생기죠. 저의 본심을 좀 숨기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마시고 갈 수 있어요?
예, 예.
아메리카노 따뜻하게 해가지고 먹고 갈게요. 여행 온 거라서 좀 찍어도 될까요? 저만 나오죠.
아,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기다리세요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이야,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이렇게 ocean view를 즐기고 있습니다. 오픈을 이제 하셨죠?
두 달 조금 넘었어요.
아, 그래요? 그 네이버 지도 있으세요? 사장님이 관리하시는 거 아니에요?
나는 이런 거 할 줄 몰라요.
그럼 누가 아드님이 하시나?
예, 우리 아들이. 저,
아, 근데 원래 여기가 뭐였어요? 아니, 여기 ocean view도 좋아가지고 이런 펜션 하시려면은 ocean view가 중요하니까 유리창 같은 걸 되게 잘 닦으셔야겠다, 그쵸?
예, 예, 안 그래도 자주 신경 쓰는데.
여기는 진짜 유리가 너무 중요한 곳이라서 아, 요즘에 보니까 유리창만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있더라고.
예.
약품을 딱 코팅 같은 거 딱 해놓으면 바닷가도 금방 안 더러워지더라고.
응.
신기하더라고요.
아, 크리스마스라 보면 그림 그려놨고 다 지우고 다시 또 닦아요.
아, 이제 지우실 거예요?
예, 이제 지워야 돼.
지금까지 좋아, 지금까지 좋아, 너무 좋아. 사장님, 아까 저거 지우신다고 했죠?
네네.
요, 요런 게 있는데 이게 유리창에 쓰는 거거든요. 이게 잘 지워진다 해가지고 제가 지워봐 드릴게요.
네. 어, 고맙습니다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어, 바로 지워지네요.
어, 맞네.
저 이거 한번 닦아드릴게요. 제 유리창 청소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
어, 맞아요.
<laughs>
이야, 바로 가시네.
이걸 뒤집으면 싹 벗겨지네.
아, 이야.
이렇게 되는 거예요. 와, 좋아. 이게 안이랑 밖이랑 닦잖아요?
예.
유리가 없는 것 같아. 제가 소화시킬 겸 한번 나가서 하고 올게요. 또 마침 제 차에 또 걸레가 있어가지고 한번 닦아드릴게요.
아,
아, 장난 아닙니다. 사장님 집 안에서 보고 엄지척 해주고 계세요. <laughs> 진짜 우와, 아까랑 느낌이 확 다르다.
유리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. 응. 와, 완전 진짜.
액자 같아요, 약간.
예.
제가 여기도 한번 닦아드릴게요.
신기하네.
네.
완전히 없는 것 같아.
손 넣으면 뚫릴 것 같아. <laughs> 이렇게 됐어, 됐어, 됐어.
대박이다.
아, 커피 먹으러 왔다가 유리가 있어가지고 한번 닦아드린다고.
어, 어, 그래요.
<laughs> 유리. 네.
어.
법칙이 있습니다. 출입구가 깨끗하면 장사가 잘 된다. 제 장비 차겠습니다. 아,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본인이 이런 일 하세요?
아니, 이거 좋아합니다.
아니에요.
전문이시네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공구 보니까.
아니, 커피 한 잔 먹으러 왔다가 사장님이 좋으면 이렇게 닦아드리고 합니다.
아이고야. 대단하다.
사실 아까 이 일을 하냐고 하셨잖아요. 제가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런 거 같아, 내가 보면 그죠?
<laughs> 네, 제가 나중에 유튜브에다가 투명한 남자라고.
예, 예. 내가 이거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.
아, 요 창문 정도 닦으면 돈이 얼마나 정도 하지?
아, 여기요?
어, 요거.
감사합니다.
따뜻합니다. 내가 오늘 완전히 행대인.
사장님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좋네요, 저도.
아, 여기 있네, 있네.
네, 이게 접니다.
음, 이 또 이래 보고 또 틀리다, 그지?
<laughs>
얼굴이 많이 틀리다.
유튜브가 나와요?
잘생겼다, 여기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네.
네, 구독자 한 분 생기고 제 실력을 보여드렸습니다. Thank you!